저기서 물 속에 들어갔다가 나와야 한다고. 저기.
그래. 지리산 반달곰 한겨울 입수 영상. 어우, 추워. 씨. 오늘 날씨 어, 영하 일 도, 영 도 정도. 왜 입수하는지 모르겠는데 하고 싶대.
용호쌀벌! 다시.
한 번 더 해, 거기서.
쌀벌! 용호쌀벌!
새가 지나가면서 하는 소리 못 들었냐? 어? 미친놈 그러잖아. 어? 새가 방금 지나, 네 옆으로 지나가서 미친놈 그러잖아.
나도 지나가는
어? 추워 죽겠는데 미친놈 그러잖아.
까마귀가 없네. 까? 까마귀가 없어. 푸른용의해 이천이십사 년 한 해 화이팅!